안녕하세요. 요즘 매우 덥죠? 어제는 엄청 덥더라고요. 오늘도 지금 밖에 매우 더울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laughs> 왜 걱정이냐면, 제가 요즘 쿠팡에서 배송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쿠팡이라는 거대 기업이 이제 그 물류 일을 시작을 해서 택배 예, 허가를 받아서 원래 자체 물량만 이렇게 배송을 했는데 그 규모가 커져서 이제 일반 택배처럼 그렇게 택배 회사로 또 성장이 되었습니다. 이런 걸 보면 플랫폼 회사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고요. 그런 일로 요즘 <laughs> 날씨의 영향을 매우 많이 받아요. 이제 장마철이기도 한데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laughs> 걱정도 있지만 뭐 할만합니다. 뭐 여기저기서 연금성 소득이 나오는 그런 돈은 있지만 이렇게 시더스를 겪으면서 뭐 조금 더 좀 열심히 또 좀 힘들게 사는 건 어떨지 뭐 그런 마음에 시작을 했고요. 뭐 일반 직장인들보다는 뭐 한 3배 이상 수입이 발생이 되니까 뭐 조금 힘들어도 할만합니다. 전에 동생이 그 택배를 도와주면서 뭐 저 단련이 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수월 아, 이제 한 이런 <laughs> 경지까지는 왔고요. 이렇게 택배 일을 뭐 본업으로 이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 택배 일을 하면서 틈틈이 쉬는 시간에는 시더스 일을 도울 그럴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이렇게 시더스 사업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 지원 사업이죠. 뭐 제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도와드릴 의사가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도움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가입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제가 시더스를 떠나고 지원을 하지 않는 게 아니고요. 저는 그냥 뭐 이 시더스 지원을 통해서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제가 그런 사업을 이어가다 보면은 또 저도 욕심이 생길 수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또 그런 뭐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오해 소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원을 가입을 안 하는 거지. 글로벌 사업을 처음부터 다시 스타트하면 그때는 본격적으로 사업을 할 의사가 많습니다. 저는 시더스를 하면서 10년간 하던 장사를 접었습니다. 이 시더스에 올인을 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렇게 작년 12.12 사태를 겪기 전, 그 전까지 이렇게 시더스에 올인할 거를 준비를 차곡차곡 했었었고, 12.12 사태를 겪으면서 조금 어려움을 겪었죠, 저도. 또 시더스를 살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또 계속 했잖아요. 사실 제가 5년 넘게 해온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있습니다. 저는 상위 리더였고요. 수많은 멤버십이 있었죠. 이 시더스를 하면서 참 많이 소홀했었고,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는 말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회사에서 배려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1년 동안 방송하는 걸 지켜봐 주셨고, 뭐 눈 감아 주신 거죠.
하지만 제가 최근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이 시더스 방송을 함으로 인해서 더 이상 저를 이렇게 두 개의 회사에서 일하는 거를 뭐 용납을 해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5년간 몸담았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뭐 더 이상 유튜브 방송은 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있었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뭐 사실 여러분들에게 뭐 그 회사 해보자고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었잖아요. 제가 그런 회사의 리더였으니까. 하지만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 여러분들을 선동하기 싫었습니다. 그런다고 뭐 성공될 뭐 가능성이 많은 것도 아니었고요. 오랜 시간 노력한 회사를 그만두게 되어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뭐 한편으로는 후련합니다. 아직 제 산하에는 많은 선수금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매일 여기저기서 수많은 독촉 전화를 받습니다. 힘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 또한 시더스를 통해서 혹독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시더스를 시작하면서 모든 일이 멈추었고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저는 시더스를 한 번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선택한 일이고 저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직도 G1으로 시더스가 부활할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내가 당한 일은 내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모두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산하에 계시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그런 분들께는 피해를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선은 G1을 선택하는 것이었고 G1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선수금을 100% 못 받아가신 분들은 G1에서 어떤 조건도 없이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저를 고소한다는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G1 가입을 유도했다는 이유입니다. 참 어이가 없죠. G1이 사기 회사라도 되나요? 누구에게 피해라도 줬나요, G1이? 오히려 G1 법인의 업무를 방해하는 그런 세력이 지금 그 채권단을 지금 주도하는 권익위 아닌가요? 그리고 팬덤 권익위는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제가 만든 단체예요. 어떻게든 저 끼워 넣으려고 이렇게 <laughs> 그냥 허락도 없이 그냥 가져다 쓰셨는데 그때는 그냥 에휴, 뭐 그렇거니 이렇게 했지만 더 이상 권익위라는 단체 용어는 쓰지 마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본인들이 피해자고 채권자면 권리 행사를 하라. 그건 당연하다. 그런데 왜 G1까지 못하게 방해를 하냐? 이게 잘못된 건가요?
막무가내로 G1을 망하게 하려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회사와 회장님을 압박하려고 하고 상위 리더와 품장을 고소하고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 문제를 제가 이야기하니까 저까지 고소로 걸고 <laughs> 넘어지시는데 고소하십시오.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 저도 대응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잘못은 명확하게 밝히세요. 그냥 뭐 막무가내식 고소, 협박하기식 고소 그런 거 만약에 그런 식으로 했다가는 응당한 대가를 치르셔야 될 겁니다. 또 소명을 제대로 못하시면 저도 똑같이 갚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새가 조금 모이는 것 같으니까 뭐 세상을 다 가지신 것 같으시죠? <laughs> 뭐 저를 고소한다는 채권단 주도자들, 뭐 초기 채권단 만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UNI라는 그런 신생 회사가 있습니다. 그 사업이 처음 시작할 때 그 모 회사에서 자금을 지원하고 모집되는 회원들은 소송 비용을 내고 채권단을 꾸려가지고 시더스에 남은 자산을 소송을 통해서 받아가려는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지금 채권단 주도하시는 분들이 거기에 일원 아니었나요? 그래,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게 하셨으면 됩니다. 채권단 만들어서 UNI 가시면 돼요. 그런데 왜 G1이 사기라고 하는 걸까요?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뭐가 있나요? 이상하지 않으시나요? 본인들 계획대로 초기 채권단이 모이지 않았고 그 사이 특정 변호사를 만났고 힘을 실었겠죠. 회장님이 나오는 시기에 언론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채권자를 다수를 모집을 했습니다. 보존조치로 자산 매각이 쉽지 않으니까 채권단을 꾸려가지고 리더와 회사를 압박하고 회장님을 압박해서 합의를 통해서 돈을 받아내려는 그런 계획으로 바꾼 것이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분들은 추천을 아주 많이 하셨습니다. 홍보비가 선수금보다 더 훨씬 많은 금액을 받아가셨더라고요. 그분들은 채권단을 왜 주도한다라고 하실까요? 어떻게 설명을 할까요, 그분들은? 그분들이 소개한 산하 회원들이 피해가 예상이 되니까 피해를 막아야 하지 않겠냐. 그러니까 채권단을 주도한다. 그러지 않겠나요? 그랬겠죠. 그들 피해금을 본인 산하의 회원들 피해금을 받아내야 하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그분들이 선택한 것은 시더스의 상위 리더, 즉 돈을 벌어간 리더들을 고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은 시더스에서 돈을 벌어간 사람들을 고소한 것인데 본인이 받은 홍보비는 주기는 싫고 본인은 산하에 있는 내가 해결해야 될 선수금은 채권단을 주도하면서 그냥 공짜로 해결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야, 너네들은 너로 인해 가지고 돈 벌어간 사람들 고소해, 이렇게 지금 몰고 가는 거잖아요. 이거 이해가 조금 가시나요?
아, 나는 이 채권단 주도했으니까 여러분들 돈 10% 받게 해줬잖아. 그러니까 나 책임 없고, 당신들 피해준 사람 빨리 고소해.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확대돼가지고 어떻게든 압력을 넣어서 돈 받아내는 역할을 해야 돼. 이렇게 폼장을 고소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참 너무 쉽죠? 어찌 그렇게 인생을 그렇게 쉽게 생각하실까요? 그들이 주장하는 G1은 2차 피해를 주는 회사라고 그렇게 칩시다. 그럼 남아있는 선수금은 어떻게 해결해 주실 건가요? 아, 우리는 받을 게 많은데 10% 받는 쪽으로 주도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모두 지원이 안 되고 그들 때문에 10% 받는 쪽으로 다 갈 수밖에 없어요. 남은 사람들이 10%라도 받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10% 빼고 나머지 90%는 어떻게 해결해 주실 거예요? 그분들이 주도했잖아요. 그럼 대책을 마련해 주셔야죠. 아, 본인들 구상하는 솔루션 하자고요? 제가 왜 해요? 제가 왜 그런 성공 가능성이 0.000001%도 없는 그런 사업을 제가 왜 하냔 말이에요. 누가 한다고 했나요? 그거 왜 선택을 왜 본인들이 정해요? 아무리 솔루션이 좋아도 주도하는 사람들이 저렇게 행동하는데 그게 성공이 되겠나요? 남 죽이고 본인 잘 되겠다라고 하는데 G1 망하면 회원들이 본인들 따라올 것 같죠? 만약에 간다라고 칩시다. 관리할 수 있나요? 운영이라도 할 수 있어요? 그런 거 해보신 적 있나요? 엄청 쉽게 생각하죠? 아무리 좋아도 그들이 하는 사업에는 시더스 회원들이 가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행동했는데 누가 믿고 가겠어요? 본인들 하는 일에 그때그때 방해되는 장애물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제거하려고 하고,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러잖아요. 제가 뭐 잘못했다고 저한테 고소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누가 믿겠냔 말이에요. 지금은 서로 의견이 다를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해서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창구는 열어두고서는 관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전국의 회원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마지막 이 시더스 회원들의 희망인 G1을 산산조각 내려고 방해하고 오늘도 고된 노동으로 하루를 버티는 그런 회원들을 뒤에서는 어떻게든 뽑아먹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생각하면 진짜 토가 나옵니다. 말씀에 손을 얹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지금 하는 일이 회원을 위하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뭔가가 다른 이익을 바라고 하는 것인지. 아, 웃기잖아요. 아니, 순수한 채권자 모임이면 그것만 해야죠. 왜 솔루션을 연구하고 회의를 할까요? 아니, 그럴 거면 지원해야죠. 그런데 무조건 지원은 사기야. 그러니까 우리 거 해? 그런 거잖아요, 지금. 지원은 사기야. 불법이야. 그러니까 지원하지 말고 우리가 채권단 모집해서 이쪽으로 와. 그러면 우리가 좋은 솔루션 만들어 놓을 테니까 그거 같이 해. 이거 아닌가요? 참 기가 막힙니다. 아무리 연구해 보십시오. 그 사업이 성공이 되는지. 무슨 1조, 2조가 옆집 개 이름도 아니고 뭐 그냥 되는 것 같죠? 참 한심합니다. 진짜로 그런 생각하는 거 보면.
저를 뭐 고소하는 거는 하세요. 뭐 그건 자유니까. 그런데요, 뭐 제가 만만해 보이나 봅니다. 뭐 지금까지 그런 안티 세력들이나 뭐 이 변호사님이나 그렇게 싸우시면서 그들에게는 뭐 고소할 용기가 생기지 않으셨나 보죠. 예? 저같이 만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세게 하는 거 보니까 참 약해 보이니까 뭐 앞뒤 생각 없이 이렇게 막 지르시는데 뭐 어지간한 사람이었으면 지금까지 유튜브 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 안티 유튜버가 그랬잖아요. 저보고. 내년에도 저 사람이 시더스 유튜브 하고 있으면 본인이 인정한다고. 저 계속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그만큼 끈기와 고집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뭔가를 해도 올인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하고 도박을 하지 않아요. 제가 뭐 무슨 잘못을 한지는 모르겠지만 뭐 지원 가입, 저 사기회사 지원 가입을 유도했으니까 제가 처벌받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당신들은 지원이 사기면은 당신들은 휴스템 가입 안 시켰나요? 홍보비 많이 받아갔잖아요. 휴스템 많이 가입시켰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채권단 주도한 그런 사람들도 모두 범죄자입니다. 지원이 사기면 휴스템도 사기죠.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 아닌가요? 한 명이라도 가입시킨 사람은 모두 다 사기꾼이죠. 그리고 지원은 가입하는 조건이 없어요. 저는 선수금 못 받아간 사람들, 이런 사람들 조건 없이 가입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입도 안 한다고 했어요. 제가 지원 가입을 유도하면서 받은 이익이 있나요? 회원들, 그냥 무료로 조건 없이 가입하는 회원들 피해가 있나요? 오히려 채무자가 돈을 갚겠다라고 하니까 미래에는 그 채무를 보존받을 수 있는, 채권을 보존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그런 통로가 지원인데 그걸 방해하는 게 오히려 더 나쁜 거 아닌가요? 어디 협박을 해도 상식선에서 하셔야죠. 해보세요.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응할 거예요. 제가 팬비를 지지하고 응원하고 그건 똑같습니다. 하지만 팬비에서 저로 인해서 편이 갈리고 갈등이 생기는 거 원치 않습니다. 12.12 이후 제가 팬비를 같이 주도해서 만들었고 저는 활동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뭐 더 이상 팬비에 관한 그런 이야기나 내용은 앞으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신 우리 김종성 위원장님 그리고 여러 위원님들께 죄송하면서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시더스 회원들에게 권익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는 지원의 어떤 일에도 개입하지 않겠습니다. 저보고 하자 그러는 사람 없겠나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서 발생될 그런 문제, 혼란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개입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 글로벌 사업이 오픈이 된다라고 하면 회원으로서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러니 제가 무슨 지원과 커넥션이 있어서 뭐 이렇게 대응한다 이런 이야기 하지도 마세요. 저는 그분들하고 따로 개인적으로 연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지원을 지지하고 도울 것입니다. 이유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지원을 돕는 일이고 제 산하 회원들이 피해를 만들지 않는 그런 일이 지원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지원을 방해하는 행동들은 저희 가족과 산하에 남아있는 선수금을 도둑질하려는 의도로 생각하고 대응하겠습니다. 만약에 지원을 방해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가만 계시면 안 됩니다. 아니, 지원은 지금 조건 없이 선수금 못 받은 사람들 조건 없이 지금 가입을 해주고 갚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또 가맹점 렌트비 해결해 주겠다고 발표했잖아요. 그런데도 저들이 일방적으로 허위사실 유포하고 회사의 존립을 방해하고 뭐 고소고발 남발하고 이런 행위에 대해서 예전에는 시더스 안티 세력들처럼 방치하면 안 돼요. 우리가 그런 안티 세력들을 그냥 방치해가지고 이 지경이 왔잖아요. 저들도 똑같습니다. 지금 지원, 예전에 시더스를 방해하고 회사를 망가뜨리려고 했던 그 안티 세력들처럼 저들도 지금 지원을 어떻게 하면은 망하게 하고 지원의 회원들을 빼갈 목적으로 저러고 있습니다. FSD를 방해하고 있어요. FSD는 여러분들 거예요. 여러분들 회사 여러분들이 지켜야죠. 그런데 그 FSD를 상대로 고소를 하고 방해를 하고 이런 분들을 가만둬야 되나요? 본인들 회사 영위를 목적으로 지속적으로 지원을 공격하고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그 설렁탕집 얘기를 했잖아요. 본인 설렁탕집 성공을 위해서 잘 되는 설렁탕집을 허위로 언론 플레이를 하고 모욕하고 결국에 구속됐습니다. 그 사람. 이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가는, 지금 어떠한 판결도 나 있지 않은, 만약에 지원이 사기, 휴스템이 사기다라는 판결이 있으면 얘기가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마치 미래에 이게 피해가는 일인 것처럼 FSD 지원이 사기인 것처럼 지금 저들은 업무방해를 하고 명예훼손을 하고 우리 시더스 회원들에게 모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똑같이 응수하셔야 돼요. 저들이 지금 뭔가 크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지금 뭐라도 되는 것처럼 저렇게 경거망동하는데 저는 더 이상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요. 회원가입을 유도한 사실이 있냐고 제가 운영하는 밴드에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분 진짜 참 웃겨요, 진짜로. 그거 왜 올렸겠어요? 저한테 확인하는 거죠. 사상검증 같은 겁니다. 말 안 하기는 애매하고 말했다가는 증거로 잡고 이렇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제가 뭐 그거 숨길 이유 있나요? 제가 지속적으로 유튜브에 저는 증거도 다 남아있고 제가 지원하라고 했잖아요. 이게 잘못인가요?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피해가 발생이 돼요? 제가 지원하라 그런 거에 대해서. 피해가 있어요? 사기라는 게 지금 밝혀진 게 있습니까? 저는 지원 지지하고 지원만이 남은 선수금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조건 없이 가입되는데 안 할 이유 있나요? 채무자가 돈 갚겠다고 하는데 왜 안 가요? 안 가는 게 바보죠. 그걸 못하게 하는 사람들을 처벌을 해야 합니다.
고소 한번 해보세요. 명확하게 소명을 하셔야 합니다. 그 바보 같은 사람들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시더스 내분을 조장하고 만들고 분란을 일으켜가지고 결국 변호사 돈 버는 일 그분들이 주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분들 지금 이렇게 지원 방해하면서 본인들 솔루션 이렇게 만들고 회의하고 이런 거 증거 다 모아놓으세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저들은 순수한 채권단이 아니에요. 새로운 회사를 차리거나 아니면 다른 회사로 시더스 회원들을 가입시키려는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쟁회사를 이유 없이 비방하고 고소하고 회사를 망하게 한다면 저들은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저들이 도모하고 있는 새로운 사업에 관한 정보가 있으면 지원에 제출하세요. 다시는 본인들 이익을 목적으로 한 기업을 공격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업무를 해야 해요. 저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채권자 권리 행사는 해야 합니다. 채권자 권리 행사 하세요. 막은 적 없습니다. 하지만 왜 채무자가 갚겠다고 하는데 채무자가 운영하는 영업을 방해를 하냔 말이에요. 그리고 만약 저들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100% 선수금 못 받는 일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 지원 방해한 저들을 상대로 대규모 소송단을 꾸리겠습니다. 경찰서나 법원에서 보시죠. 마치겠습니다.